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예, 오늘 영상은 조립대행 영상입니다. 조립대행 영상인데 일반적인 조립대행은 아니에요. 이것도 손님께서 직접 조립을 하시다가 어, 잘 안돼서 갖고 오셨는데 잘 안 될 만한 이유가 있네요. 지금 지금 보시면 수냉 쿨러하고 씨피유도 장착이 돼 있고 메인보드도 케이스에 지금 장착이 돼 있습니다. 그 뒷면을 보시면 파워는 설치 안 돼 있지만 얼추 선 정리까지 이렇게 하셨어요. 그런데 하는 도중에 이제 문제가 생겨서 어, 갖고 오셨겠죠. 그 문제가 뭐냐면, 어, 지금 보시면 수냉 쿨러하고 메인보드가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지만 정상이 아닙니다. 지금 지금 보시면 메인보드의 나사가 지금 전혀 채워져 있지 않죠. 메인보드의 나사가 전혀 체결되어 있지 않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메인보드 그 체결하는 나사하고 그 나사를 밑에서 지지해주는 그 서포터하고 지금 서로 구멍이 안 맞아요. 서로 구멍이 안 맞게 지금 앉혀져 있어요. 그런데 손님께서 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냐면 지금 이 수냉 쿨러하고 엄격히 말하면 수냉 쿨러의 이 팬하고 메인보드의 이 방열판하고 간섭이 생겨요. 어, 요 모서리 부분을 보시면 방열판이 메인보드의 끝단보다 살짝 튀어나와 있어요. 위로 살짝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이 튀어나온 부분하고 이 수냉 쿨러의 팬하고 간섭이 생깁니다. 지금 보면 거의 공간이 없죠? 완전히 붙어 있어요. 방열판하고 이 팬하고. 그런데도 지금 이렇게 메인보드에 나사를 조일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손님께서는 메인보드를 다른 걸 선택하시든지 아니면 케이스를 좀 더 넉넉한 걸 선택을 하셨어야 하는데 그것까지는 아마 체크가 안 되셨던 것 같아요. 이런 경우는 뭐 아무리 체크를 해도 사실 놓치기가 쉽거든요. 지금 이런 상황처럼 아무리 잘 알아보고 이렇게 구매를 해도 조립을 하는 와중에서야 이제 오류를 발견할 수 있는 이런 경우가 심심치 않게 있어요. 지금 이것도 그런 경우인데, 일단은 보드랑 수냉 쿨러랑 모두 분해를 해서 수냉 쿨러 위치 조절을 좀 해서 저 간섭을 없앨 수 있나 한번 위치 조정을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손님께서는 이 모서리에 이 고무 부분을 잘라내서라도 위쪽에 달고 싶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것도 한번 검토를 해볼 겁니다. 잘라낼 수 있는지, 또 잘라내면 간섭이 완전히 없어지는지 그것도 한번 검토해 볼 거고, 이렇게 저렇게 한번 고민을 많이 해보고 어, 정 안 된다 싶으면 할 수 없죠. 천상 앞으로 달아야 돼요. 그런데 손님께서는 우선은 이 쿨러를, 수냉 쿨러를 이 상단에 일단은 최대한 설치할 수 있게 최대한 좀 애를 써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저도 뭐 최대한 한번 해보긴 해볼 건데 정 안되면 이 전면으로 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지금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직접 달으셨는데 방열판을 그냥 기본으로 달려있는 걸 쓰시면 되는데 방열판도 따로 구매를 하셔서 다른 건지 지금 다른 방열판이 붙어있죠. 오히려 원래 있던 기본 방열판이 훨씬 더 이쁜데 저 기본 방열판은 손님께서 이제 갖고 오신 박스 안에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봐서 기본 방열판으로 그냥 달아드리는 게 더 깔끔하고 이쁠 것 같아요. 그럼 이제부터 분해를 하고 간섭을 한번 최소화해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다가 어, 메모리가 DDR5네요. 사천육백까지 지원되는 예, DDR5 십육 기가, 예, 십육 기가 두 개예요. 그리고 수냉 쿨러도 최근에 아주 벤치 점수가 아주 핫하게 나왔다는 DeepCool의 엘에스 이게 칠백이십인가? 예, 그랬던 것 같은데 LS 칠백이십 수냉 쿨러네요. 이렇게 앉히실 때 보드 밑 바닥이 저 서포트에 긁혔을 것 같은데 괜찮을라나 모르겠네요. 와, 이거 나오는 거 끄는 것도 쉽지 않네요. 설마 큰 이상은 없겠죠? 찝찝하니까 누드 테스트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음, 예, 이러면 기본 세팅은 됐고요. 화면이 올라와야 뭐 그 다음에 진행을 하니까 화면 올라오는지 볼게요. 손님께서 메인보드를 규격에 안 맞게 케이스에 이렇게 막 앉히는 과정에서 그 보드 뒷면이 그 나사 서포터랑 막 긁혔을 것 같은 그런 걱정이 돼서 지금 누드 테스트 중에도 조금 불안하긴 한데 화면이 안 떠요. 엘이디가 지금 D램에 불이 들어와 있는데요. 램이 잘못 껴졌나? 메모리를 한번 다시 뺐다 껴볼게요. 음, 메모리 뺐다 꼈는데도 지금 D램에 불이 들어와 있는 채로 그대로 움직이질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모리 장착 안 했더니 비품은 안 해요. 아, 제가 지금 좀 알아본 결과 이 메모리가 호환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메모리가 커세어 제품이고 DDR5 삼십이 기가, 십육 기가 두 개짜리거든요. clock은 사천팔백 메가헤르츠까지 지원이 되는 메모리인데 지금 제가 이 메인보드 제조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 메인보드의, 어, 권장 메모리를 봤는데 그 리스트에 지금 이 제품이 없어요. 같은 커세어 제조사의 같은 시리즈 메모리가 있긴 있는데 오천이백짜리만 권장 사양에 있고 권장 리스트에 있고 이 사천팔백짜리는 권장 리스트에 없네요. 그래도 권장 리스트에는 없어도 웬만하면 다 호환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DDR5 쓰기에 또 많이 골 아파지겠는데요. 그러면 일단 제가 뭐 아무리 해봐도 안 돼요. 슬롯을 다 바꿔가면서 껴봐도, 하나씩 껴봐도, 두 개씩 껴봐도, 뭐 모든 경우의 수를 다 해봐도 안 돼요. DDR5 메모리가 이제 막 대중화되기 시작하는 단계인데 아직까지는 좀 이래저래 불편한 점이 많이 있네요. 그리고 조립은 둘째고 지금 이 메모리 호환성 문제부터 해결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지금. 네, 지금 손님과 통화도 하고 그리고 손님도 오셔서 증상을 같이 보셨는데 일단 메모리만 뺀 상태로 조립을 해달라고 하시네요. 메모리는 이제 뭐 직접 알아서 구매하셔서 이제 설치를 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어, 윈도우 설치도 직접 본인이 하시겠다고 하셨어요. 네, 그럼 손님이 원하시는 대로 메모리 빼고, 어, 다른 부품들 조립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인보드부터, 어, 나사를 조일 수 있게 위치를 잘 잡았고요. 제대로 잡았고, 이 상태에서 저 수냉 쿨러가, 어, 이 부분과 간섭이 안 생기게 설치를 할 수 있을지 한번 조정을 해볼게요. 이게 이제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저 메인보드의 방열판 모서리하고 요 팬의 이 모서리 부분이 간섭이 살짝 있어요. 지금 요 나사 조이는 부분이 이 고무 때문에 살짝 높거든요. 그러니까 요 높이가 일 밀리미터만 <laughs> 낮아도 될 것 같은데 요 살짝 튀어나온 요 부분 때문에, 아, 저기 걸리네요.
네, 지금 보시면, 아, 요 라인에다가 이제 이 수냉 쿨러를 고정시키라고 이렇게 나사 라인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굳이 이 라인에다가 나사 체결을 하지 않고, 어, 그냥 다른 부분에다 이렇게 나사 체결을 하면 뭐 따로 뭐 손대지 않고도 장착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정해져 있는 이 나사 라인에다가 이제 고정을 하려고 하다 보면, 아, 이렇게 간섭 때문에 설치가 좀 힘든 건데, 음, 굳이 여기다가 나사를 줄 필요는 없죠, 그죠? 다른 부분에 조여서라도 고정만 하면 되는 거니까, 어, 이렇게 조여서 고정을 해도 어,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어, 제가 그 램을 구매했는데, 네, 이게 배달 잘못해서 이렇게 배달 오면서 온 과정이 그렇게 된 건지 몰라도 이게 램이 조금 이렇게 옆면에 봤을 때 휘어졌거든요?
예, 예. 네. 휘어진 상태로 억지로 끼시면 안 되죠. 안 들어가면 교환을 받으셔야지. 들어, 들어가도 글쎄 그냥 쓰시는 건 안 좋으실 것 같은데.
이걸 뭐,
휜 게 보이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러면 바꾸시는 게 좋으실 것 같은데.
아, 근데 십일 번가 아마존에서 시킨 거라.
아이고, 해외 배송 온 거예요?
네, 아,
골 아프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예.
그, 망가진 거 말고, 한 개만 일, 이, 삼, 사 다 속해서 바꿔서 껴, 껴봤는데도 이 디디알 쪽 그 주황불빛이 나와가지고.
예. 예. 일단 그러면 보드나 씨피유 쪽 문제일 가능성도 있죠. 그거를 알아보려면 다른 씨피유를 앉혀봐야죠.
네.
그래야지 이제 답이 나오죠.
아,
저한테 내일 뭐 테스트 가능한 씨피유가 하나 들어오긴 들어오거든요.
네.
예, 테스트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